안녕하세요. 소마오십입니다. 오랜만에 영화 리뷰로 돌아옵니다. 어, 그동안 좀 바빠가지고요. <laughs> 좀 일을 하느냐고 영화를 제대로 못 봤네요. 미드웨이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하는 그 영화 리뷰인 것 같고요. 어, 오늘 다룰 영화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더 스카이워커입니다. 예, 제가 이 영화를 그 조금 리뷰하는데 망설여지는 게 앞부분을 좀 놓쳤어요. 그러니까 용산 아이맥스에 가서 영화를 봤는데 좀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집에 출발을 할 때, 예, 앞에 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를 놓친 것 같아요. 막 그 일종의 추격전 같은 그 스페이스 추격전이 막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어쨌든 그 뒤에 영화 뭐 본편은 뭐 긴장하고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그걸 근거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더 스카이워커의 감독은 어, 제이제이 에이브람스입니다. 그 다음에 주연은 뭐 동일하죠. 데이지 리들리, 레이, 아담 드라이버, 벤, 카일로 렌, 그 다음에 존 보예가, 핀, 오스카 아이삭, 포, 뭐 그 외에도 뭐 오리지널 그 칠십팔 년작부터 나왔던 마크 해밀, 캐리 피셔, 해리슨 포드, 그 다음에 이제 빌리 디 윌리엄스, 랜도 스칼리안 역할이죠. 이 연기, 이 배우들이 다 등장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그 전편이었던 라스트 제다이, 즉 이 스타워즈의 극장판의 총 시리즈는 삼 편씩 묶어가지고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팔 편에 해당되죠. 팔 편에 해당되는 어, 라스트 제다이가 논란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 라이언 존스 감독의 그런 좀 파격들이 이 오리지널 팬들의 분노를 일으켜서 어, 전체적으로 영화는 어, 팬들이 말하는 부분들을 좀 많이 반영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일단 전편에서는 레아 공주, 즉 이제 캐리 피셔가 연기하는 레아 공주가 제다이 기사로서의 능력을 지니고 있는 인물로 등장을 하는데, 어, 그 부분의 경우는 이제 설정이 이제 있는 부분들을 확실하게 좀 이 작품에서는 확실하게 제다이 수업을 받았던 인물로 묘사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이와 전편에서 팔 편에서 이제 라스트 제다이에서 그 여자 주인공이죠. 이 시리즈의 주인공인 데이지 리들리가 연기하는 레이의 혈통성이라고 하는 게 그 전편에서 이제 카일로 렌, 이제 벤 솔로죠. 이들과의 이제 그런 뭐라고 할까, 텔레파시 같은, 예, 그런 두뇌 공유, 공간 공유 같은 능력들이 있는데, 그런 설정들을 오히려 이 영화에서는 부각시켜서 어, 그 이야기에다가 많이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전편에서 문제가 됐던 부분들을 뭐 무시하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전편에서 설명되었던 내용을 좀 더 설명하고 보완하기 위해서 서사적으로 이야기를 하-, 구축하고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편에서 다 퇴장을 했었죠. 이 오리지널 캐릭터들 중에서 이 주연급 세 캐릭터가 영화 속에 모두 등장을 합니다. 뭐 어떤 형태로 등장하는지는 이제 보셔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들이 바로 이제 이 새로운 시리즈 이 칠, 팔, 구 편에 주요 등장인물인 레이나 뭐 벤 솔로, 어, 카일로 렌, 어, 이런 인물들과 연결성을 부각시켜요, 서사적으로. 그래서 어, 제다이 서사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 스타워즈 시리즈를 관통하고 있는 일종의 그 제다이 서사로서의 특징이 있는데, 그 부분들의 이야기에 집중을 합니다. 그에 따라서 칠, 팔 편에서 등장에서 좀 비중을 차지했었던 존 보예가가 연기하는 핀이나 오스카 아이삭이 연기하는 포라고 하는 인물들은 전체적으로 좀 이 시리즈 구 편에서는 비중이 좀 줄어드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전편에서 특히 이 논란이 많았던 그 아시안 계통상으로 뭐 영화 설정상의 우주인이지만 외계인일 수도 있겠죠. 이지만 뭐 거의 뭐 인간이라고 얘기해도 이상하지 않은 아시아계의 여성 엔지니어 캐릭터인 로즈가 이 영화에서는 거의 이제 비중이 매우 줄어들어요. 그래서 뭐 단역보다 조금 나은 수준의 비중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뭐 그런 느낌으로 그 약간 팬들의 의견들이 많이 포함된 측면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서 이제 이야기는 그 전체적으로는 주인공인 레이가 이제 각종 미션들을 수행해 나가면서 이 제국군의 본거지, 이 팰러딘이라고 하는 우리 그 제국군의 수장이죠. 이 시스 제국을 다스리는 황제, 이를 찾아가는 모험 드라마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국군 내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부차적인 서사들, 뭐 팔 편 같으면 이제 뭐 로즈의 문제라든가, 뭐 그다음에 일반 뭐 일반인들의 특징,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전 에피소드에서는 뭐 누구나 부가, 그 영웅이 될 수 있다는 뭐 이런 느낌들 같은 거는 많이 줄어들었고요. 이야기 자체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강해졌고, 제국군 내부의 갈등 역시도 좀 줄었어요. 그래서 이 도널 글리슨이 연기하는 헉스 장군의 비중이 줄어들었고요. 좀 영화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데 좀 그 방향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엉뚱하다고 느낄 정도의 행동을 좀 합니다. 어, 그래서 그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제대로 좀 설명이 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좀 받은 부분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 다음에 이제 오리지널 캐릭터들은 모두 등장을 하죠. 이 작품 속에. 그 전편까지 생존해 있었던 이 시리즈상으로, 이야기상으로 레아 공주의 경우에는 이제 레아 장군이죠. 이 칠팔구에서는 이 캐리 피셔 배우가 실제로 이제 사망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가 좀 있, 있었을 것이고, 반면에 이제 그 배우들은 살아 있어요. 해리슨 포드와 마크 해밀 살아, 살아 있지만 캐릭터들은 퇴장을 했죠. 이 칠팔구 사가 진행되면서. 그래서 한솔로와 이제 루크 스카이워커는 퇴장을 했는데 그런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래서 그 좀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, 오리지널 시리즈를 상징하는 캐릭터들 중에서 우리가 이제 헐리우드 역시 스타워즈 팬들이 매우 그 해리슨 포드의 싱크로율이 너무 낮, 낮다는 주인공 캐릭터의 이유라는 뭐 그런 이유 등으로 해가지고 싫어하는 한솔로라는 영화에도 등장하죠. 랜도 칼라시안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물론 이제 오리지널 시리즈에도 지, 주요한 조력자로 등장을 하고, 그 랜도 칼라시안의 빌리 디 윌리엄스, 그 오리지널 시리즈 사, 오, 육 편에서 등장했던 빌리 디 윌리엄스가 등장을 하면서 오리지널 주요 캐릭터의 새, 새 작품들이 이제 작품 속에서 어차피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것에서 전 세대를 대표하는 인물로 이 랜도, 그 다음에 뭐 추바카 같은 캐릭터야 뭐 원래 계속 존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그런 역할을 담당합니다. 그러면서 이런 그 오리지널성을 강조하면서 어, 이 어떻게 보면 선에서 이제 악으로 넘어간 캐릭터죠. 완전히 이제 이야기가 역전이 되면서 카일로 렌, 그 아담 드라이버가 연기하는 역할이죠. 어, 그 다음에 카일로 렌과 그 텔레파시적인 연결성, 팔 편에서 이제 매우 그런 측면이 강했던 레이, 이 여자 주인공, 이 연결성 설명해주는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, 이 부분은 비교적 잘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논리적으로 얘가 좀 전개된 편이 있고, 다만 좀 이 영화가 두 시간 이십 분 분량 정도 되는데 이야기 전개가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되니까 이 전체적으로 스페이스 그 우주전쟁 영화잖아요. 스페이스 워. 전쟁 드라마의 성격, 서사적인 드라마의 성격보다는 어 거의 한 영화의 삼분의 이, 사분의 삼 정도는 어드벤처물 같은 느낌으로 진행이 됩니다.
그래서 어드벤처물 같은 경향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서 여러 가지 모험을 겪는데 일부 장면들이 너무 좀 쉽게 쉽게 해결된다는 경향이 있어요. 예, 그런 느낌들이 좀 반복되는 경향이 있어서 어, 뭐 예를 들자면 위기에 빠진 이 레이와 이제 뭐 핀, 뭐 포 이런 일당들이 어떤 행성에 가서 이제 임무를 수행하는데 위기에 빠지니까 그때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그 랜도 칼라시안이죠. 랜도 칼라시안이 등장하는 장면, 이런 장면. 근데 이건 좀 그 전작품에도 비슷한 걸 본 것 같은데요. 예, 누군가 갑자기 등장해서 도와주고 뭐 이런 장면들은 뭐 아주 배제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좀 그런, 그런 장면이 좀 또 있어요. 그래서 뭐 죽을 위험에 처해, 처한 이제 핀과 포가 제국군에 이제 숨어들었다가 위험에 처하는데 그 장면이 해결되는 장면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데 뭐 누군가의 도움을 쉽게 받는다거나 뭐 이런 장면들이 있어요. 그런 장면들은 좀 쉽지 않나? 뭐 이렇게 좀 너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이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라고 하는 이 부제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시리즈의 경우에는 오리진이라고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오리지널 조지 루카스가 처음으로 시리즈를 시작할 때 만들었던 영화가 이제 사, 오, 육 편, 에피소드 사, 오, 육이죠. 근데 그 영화들의 팬들에게, 그러니까 그 영화의 팬들에게 어필하는 구성이죠. 사실은 뭐 전체 구 부작 중에서 일, 이, 삼 편은 이제 사, 오, 육 편의 프리퀄로서의 의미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칠, 팔, 구 편은 사, 오, 육 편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들이 아직 생존하는 시기에 이제 다시 후세, 후세, 후세대들의 이야기거든요. 시퀄이죠. 어, 그래서 그렇게 어필하는 구성이에요. 그러니까 전에 팔 편의 라스트 제다이가 너무 그 오리지널성들을 단절한다, 그러니까 완전히 판을 뒤엎어버린다라는 느낌을 줘서 팬들의 반응을 어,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었죠. 이 팬들의 느낌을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반영하고 다시 좀 originality를 구, 어, 회복하는 특성이 있다. 그러니까 제목 자체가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잖아요. 스카이워커라는 거는 어, 사, 오, 육 편에서 오리지널에서 제일 중요한 인물들이 루크 스카이워커, 예, 다스베이더와 루크 스카이워커 다 스카이워커죠. 그 다음에 레아 공주도 스카이워커고, 그러니까 그 스카이워커라는 이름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영화를 뭐 결말을 얘기할 수 없지만 이 마지막 장면의 경우에는 그런 오리지널 팬들이 그 인정할 수밖에 없는, 뭐라고 할까요? 오리지널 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설정으로 끝이 납니다. 어, 그래서 뭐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편에서 라이언 존스 감독이 스타워즈의 전체 시리즈의 설정들을 뒤엎으면서 뭔가 새로운 길을 나아가는다는 느낌이 있어서 또 되게 장중한 퇴장의 길로 나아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지지를 했었던 입장이에요. 개인적인 심경으로는. 그런데 에, 아무래도 더 많은 팬들의 경우에는 이 스타워즈 시리즈를 구성하고 있었던 그 사, 오, 육 편의 주요 캐릭터 마크 해밀이 연기했던 루크 스카이워커, 그 다음에 해리슨 포드가 연기했던 한 솔로, 그 다음에 레아 공주가 얘기, 그 캐리 피셔가 연기했던 레아 공주, 이 설정들에 대한 향수와 애정이 더 많은 거죠. 예, 그래서 그 이 시리즈의 마지막 후반부는 에, 이 그런 팬들에게 이 비록 논란이 많았지만 그 사오육 편의 오리지널 팬들에게 다시 추인을 받는 스토리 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사실 국내에서 스타워즈 시리즈는 그렇게 상업적으로 성공한 경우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에스에프의 인기가 뭐 높지 않은 나라지 않습니까? 그래서 칠십칠 년작이었던 이 오리지널 뉴호프, 새로운 희망이 미국에서 흥행해서 대성공을 거둔 다음에 국내 수입이 좀 늦었는데, 그나마 수입이 돼서도 당시에는 뭐 무슨 비디오 테이프 이런 게 없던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흥행이 별로 성공적이지 않았습니다. 그 덕분에 그 사실은 이제 사오육 편 중에서도 제일 그 평가가 좋은, 어, 제국의 역습이죠. 엠파이어 스트라이크 백. 제국의 역습은 우리나라에서 국내 개봉도 못했어요. 그 다음에 육 부였던 리턴 오브 제다이, 이거는 팔십삼 년에 개봉을 했는데, 팔십삼 년에 이제 미국에서 개-, 개봉을 했는데 국내에는 팔십칠 년에 개봉이 되죠. 그것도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인데 그때도 그 영화를 제가 허리우드 극장이라고, 지금은 그 상업용 개봉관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, 예, 지금은 남아는 있는데, 위치는 남아 있는데 상업용 개-, 그 극장용 개방이 아닌 공-, 공간인데요. 당시에 서울의 그 단관 개방 시절이었어요. 그럼 이것도 모르신 분도 모를 텐데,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렇게 지명도 높은 극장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당시에 어린이용 영화라는 인식이 또 강했던 시절이라서 뭐 그렇게 크게 흥행에 성공했던 영화는 아니었다는 거고요. 당연히 이 사오육 편을 잘 모르는 관객들한테는 일, 이, 삼 편 프리퀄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다스베이더의 성장 스토리가 일, 이, 삼 편이거든요. 근데 그 다스베이더의 성장 스토리였던 일, 이, 삼 편이 또 크게 감흥을 일으키기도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칠, 팔, 구 편은 후세대의 얘기지만 어떻게 새로운 변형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, 오, 육 편의 후세대의 이야기를 하면서 새롭게 위기를 맞이한 이 자유세계의 제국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저항군의 이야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부분들의 그 설명들도 사, 오, 육 편이 주는 감흥들이 있거든요. 근데 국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감흥을 갖고 있는 팬들이 팬층이 없는 건 아니고 굉장히 열성적인 팬들이 많이 있는 편이지만, 어, 그 대중적으로 성공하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그 우리가 마블 사가의 경우에는 아이언맨부터 해가지고 대중적으로 많은 팬들을 가지고 있, 있잖아요. 애초부터 캐릭터 자체에 대한 애정도 있고. 그런데 국내 팬들이 이 오리지널 칠십팔 년작부터 시작되었던 그 오리지널 스타워즈 캐릭터들에 대한 애정이 깊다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지 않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실 스타워즈 시리즈는 뭐 그동안 계속 조지 루카스가 창안한 이후에 역사도 계속 거듭이 되고 캐릭터도 많이 등장하는 편이어서 어 뭐 그 이해도가 쉽지 않아요. 예, 처음 보는 관객들이 이 세계를 처음으로 일단은 이 세계관을 받아들이면 시작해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고요. 뭐 뒤집어 생각하면 그런 거예요. 요즘에 이제 무협 영화를 안 본 어린 관객들에게 무협 영화의 세계를 보여주면서 이해를 해라. 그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. 예, 익숙하지 않, 않지 않을까? 자, 뭐 근데 게임 같은 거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죠. 어, 어쨌든 이 대중영화잖아요. 스타워즈는 그 대중영화고 특히 우리나라는 뭐 적다고 하지만 이제 소수의 매니아층이 있고, 그다음에 미국이라든가 유럽 쪽에는 엄청나게 많은 매니아층들이 있거든요. 그 이 서구 관객들 중에는. 그래서 그 이들의 목소리 큰 매니아들을 외면하기는 참 어렵죠. 그들에게는 이제 스타워즈에 관련된 소식 하나하나가 다 뉴스가 되고 이슈가 되는데, 그런 반응들이 여론이 없을 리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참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. 제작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끌고 갈 것인가. 물론 이제 이건 디즈니가 판권을 지니고 있으니까, 조지 루카스한테 판권을 샀으니까 돈이 되면 다 또 합니다. 무조건 하겠죠. 돈이 되면 또 할 거고, 돈이 여전히 되고 스타워즈로서의 상품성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그래서 뭐 캐릭터도 계속 만들고, 어 그다음에 계속 판매가 되고, 그래서 좀 어 만들어지겠지만 다음에는 좀 완전히 좀 새로운 스토리로서 재탄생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약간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라이언 존스의 라스트 제다이가 제다이를 좀 되게 파격적으로 받아들이고, 예, 지, 어, 어떻게 보면 좋아했었던 이유는 그런 좀 파격이 팍팍 이루어졌던 부분들이 있었는데, 이 작품은 제이제이 에브라함스가 이제 총제작을 지휘를 하고 칠 편과 이 구 편을 완성을 했는데요. 마지막에 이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라는 제목처럼 이 오리지널에 충실하겠다는 다짐같이 보여주는 영화였고, 이 시리즈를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겠다는 뜻이어서 어떤 분, 분들은 이제 그런 점에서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originality, originality를 중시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이 스타워즈의 정통성을 유지한다는 측면에서는 지지하는 측면이 있으실 거고, 뭐 저 같은 어떤 소수의 관객들에게는 좀 새롭게 시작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죠. 뭐 어쨌든 간에 영화는 이제 개봉을 했고 끝을 냈고요. 뭐 아마 지금 예매율이 이렇게 높진 않, 않은 것 같아요. 스타워즈 시리즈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인기가 많은 장, 영화는 아니거든요. 생각보다는 그 지명도에 비하면. 그래서 뭐 지금도 예매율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은데, 음, 뭐 이 장르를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장르적 즐거움의 요소들은 늘 가지고 있죠. 뭐 그 미래 어디선가 보여지는 그 스피드라고 불리우는 그 질주 장면과 추격전, 그 다음에 뭐 장대하게 펼쳐지는 어, 우주 대전쟁, 그 다음에 이 제다이의 능력치를 발휘하면서 싸움, 싸움을 벌이는 이런 뭐 에너지 넘치는 격투 장면, 뭐 이런 장면들은 다 여전히 솜씨 좋게 잘 발휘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잘 꾸며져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극장에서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. 어, 좀 더 많이 즐길 수 있다면 스타워즈 전체 시리즈를 한 번쯤 이렇게 각 잡고 쭉 보시어 나가시면 더 많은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뭐 어쨌든 영화는 완성이 됐고, 뭐 그게 불만이 있는 것도 역시 팬들의 권리니까요. 어, 우리가 모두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뭐 소마 오십일이었고요. 어, 오늘 다룬 영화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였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화로 만나도록 하죠. 안녕히 계십시오.